자, 이제 제오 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육 페이지 정복 전쟁. 이제 드디어 어 이제 정복전쟁을 해야죠. 정복전쟁. 그냥 가나안 땅에 들어가야 됩니다. 이제 사십 년 뺑뺑이를 돌고 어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니까 천사백 년 전후가 되겠습니다. 천사백사십육 년에 출애굽을 했고 사십 년 뺑뺑이 돌고 정복전쟁을 시작했으니까 천사백 년 전후가 되겠습니다. 가나안 정복전쟁. 우리가 전쟁이라고 했을 때 아니 사이좋게 살면 되지 뭔 가나안 땅을 꼭 정복해서 다 쫓아내버려야 되는가? 이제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잖아요. 그죠? 오히려 하나님의 인종차별주의자 아니신가? 아니 저 가나안 땅에 사는 사람들 뭘 잘못했다고 저 사람들은 다 죽여야 돼? 이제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죠? 근데 인종차별이라고 했을 때는 그 사람이 범죄한 사실과 그 사람이 했던 행동과 상관없이 태생적인 뭐 혈통이라든지 아니면 얼굴 색깔이라든지 아니면 그런 것 때문에 그 사람을 배제시키거나 소멸시키려고 하는 그런 행위, 그런 게 이제 인종차별적 행위 아닙니까? 그런데 이미 하나님께서 창세기에서 아브라함에게 십오 장 우리가 필사했던 본문이잖아요. 거기 보면 이렇게 얘기를 말씀하셨습니다. 네 자손 사대 만에 이 땅으로 돌아오리니 이는 아모리 족속, 가나안의 일곱 족속 중에 하나죠. 가나안 족속의 죄악이 아직은, 아직은 괜찮다. 아직은 쟤들이 심판당할 지경이 아니다. 근데 시간이 점점점 지나면서 가나안 땅이 점점 점점 더 이제 심판당해야 될 그런 이제 지경까지 이제 발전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성경에서 여러분들 성경을 읽을 때 하나님은 어떤 민족신이 아니에요. 창세기부터 시작하는 이유가 하나님 온 세계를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이고 온 세계의 통치자이시고 통치 행위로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심판과 구원이라는 두 가지 행위가 있고, 중요한 건 뭐냐면 가나안 사람들 또한 하나님의 하나님의 에, 에, 피조물이라는 사실입니다. 자, 그런 맥락에서 우리가 정복전쟁 이야기도 읽어야 되고, 지금 보이는 이 그림이 바로 인신제사를 드리는 장면입니다. 가나안 땅은 기본적으로 어, 저 시리아 쪽에서, 시리아 쪽에서 유행했던 그 바알, 바알 신앙, 바알 신앙이 토속 신앙이었는데 굉장히 퇴폐적이고 굉장히 잔인하고 야비한 그런, 그런 신앙의 종교의 모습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인신제사의 모습이 있었고, 근데 인신제사 같은 경우에는 남미나 뭐 이쪽도 한번 영화 같은 걸 보면은 또 종종 있었던 그런 음, 거죠. 당시에 고대 야만스러운. 자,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용해서, 도구로 사용해서 가나안 땅을 심판하는 그런 맥락에서 가나안 정복 전쟁이 진행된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그러니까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통치권자로서의 하나님의 심판 행위, 이제 그 맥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도구로 사용된다는 맥락에서 여러분들이 가나안 정복 전쟁을 읽으셔야 된다는 거 기억하시고, 거꾸로 얘기하면 그래서 가나안 백성들을 몰아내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정착해서 살고 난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 사람들과 똑같이 만약에 변해버렸다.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도 어떻게 해야 돼요? 똑같이 쫓아내야 되는 거죠. 똑같이 심판 당해야 되는 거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쫓, 쫓겨나는 겁니다. 자, 하나님은, 하나님은 정의로우신 분이시기 때문에. 근데 가데스 바네아에서 정탐꾼을 파송을 했는데 이 양반들이 돌아와서 뭐라고 보고하냐 하면, 저 가나안 땅 사람들은 너무너무 키도 크고 어, 우리보다 힘도 세고 그래서 우리가 전쟁하면 진다! 막 그러면서 막 질질 짜고 막 울고 난리가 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걸 반역의 죄라고 표현합니다. 너희 반역의 죄를 지고 너희의 시체가 광야에서 소멸되기까지 사십 년을 광야에서 방황하는 자가 되리라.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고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것에 앞에서 구원받았음에도 불구하고, 홍해 구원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저 가나안 땅 사람들은 이집트 십팔 왕조의 그 군사들에 비하면은 아무것도 아닌데 벌써 그걸 다 잊어버리고 이 사람들은 굉장히 믿음이 약해진 상태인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출애굽 일 세대는 약속의 땅으로 들어갈 자격이 없다. 그래서 바란 광야에서 사십 년이라는 시간을 보내게 되는데 사십 년은 한 세대가 교체되는 시간입니다. 세대 교체가 되었고 이제 출애굽 이 세대, 이제 광야 세대 다음 세대가 일어나서 이 세대들을 이끌고 이제 모세가 가나안 정복 전쟁을 시작하게 됩니다. 자, 이 눈에 보이는 이 지도는 지도를 눕혀놓은 거예요. 눕혀놓은 지도인데 이 이스라엘 지도는 굉장히 편해요. 가나안 지도는 되게 편해요. 중간에 갈릴리 호수에서부터 쭉 물이 흘러 내려갑니다. 그게 요단강이에요. 그리고 어디로 흘러 내려가냐면 사해 바다로 들어가게 됩니다. 요 사해를 기다리고 저 위쪽, 그 동쪽이죠. 동쪽은 요단 동편, 그리고 저 반대쪽은 이제 요단 서편이 되겠죠. 자, 먼저 요단 동편까지 모세가 정복을 합니다. 아모리 왕 시혼을 격파하고 쭉 올라가서 북쪽에 바산 왕 옥을 격파합니다. 바산 왕 옥을 왜 저 위까지 올라가서 격파를 하냐 하면 저기는 거인들이 살았어요. 굉장히 전투력이 막강한, 그리고 철기 문명도 가지고 있었고, 그러니까 어, 이제 중부를 치고 들어가려고 그러면 요단 서편 중부를 치고 들어가려고 하면 뒤를 튼튼하게 해야 되잖아. 그래서 요단 동편을 먼저 모세가 싹 정리를 해 놓고 느보산에서 가나안 땅을 바라보면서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때가 대략 천사백육 년이고 드디어 모세가 죽고 리더십 교체가 일어나면서 여호수아가 이제 사, 여호수아가 전체 예, 대빵이 되는 겁니다. 자, 여러분, 여호수아가 아, 이제 모세가 죽고 난 이후에 여호수아가 총 지도자가 되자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하시는 말씀이 우리가 이번에 필사해야 될 본문입니다. 삼십팔 페이지고요. 이제 구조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일에서 사 절까지 하나님께서 약속을 하십니다. 이제 약, 약, 약속이라고 하면 이제 아브라함에게서부터 쭉 하셨던 약속. 야, 그래, 예, 내가 아브라함에게 했던 약속, 땅을 주겠다. 그 약속 내가 줄 것이다. 이미 줬다고 얘기를 해버립니다. 어, 삼 절을 보면 이미 내가 너희에게 주었노니, 그죠?
내가 줬으니까 이젠 가서 가지기만 하면 된다. 이제 이런 의미죠. 줬다. 그리고 오 절 육 절에서 임마누엘을 약속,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그리고 구 절에서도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근데 왜 이 얘기를 자꾸 반복해서 강조할까요? 두려워하고 있기 때문에. 누가? 여호수아가. 이제 아주 강력했던 지도자 모세가 사라졌으니까 얼마나 좀 두려운 마음이 있었겠습니까? 근데 반복해서 하나님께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그런데 그것만은 끝난 게 여호수아도 할 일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칠, 팔 절이에요. 칠, 팔 절. 그래서 여러분들 필사할 때 칠, 팔 절은 꼭 소리 내면서 읽으면서 여러분들의 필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율법을 지켜 행하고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면 네 길이 형통할 것이다. 그래서 여호수아가 해야 될 것은 약속의 말씀을 강하게 붙들어. 그래서 지금 앞으로 벌어지게 될 전쟁은 하나님께서 이미 승리하셨기 때문에 승리하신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실 텐데, 중요한 건 뭐냐 하면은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의 말씀에 붙어 있느냐 떨어지냐의 싸움. 그것이 바로 가장 이 싸움에서 가장 중요한, 중요한 싸움이다. 이제 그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어떻게 가나안 정복 전쟁이 진행되는지 한번 볼까요? 자, 천사백 년경 요단 동편을 모세의 지휘로 점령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중부로 치고 들어가게 될 텐데, 중부 문턱에 여리고성, 큰 성이 버티고 있었고, 그 다음에 아이성이라는 아이 같은 작은 성이 버티고 있었습니다. 자, 여리고성 전투를 먼저 좀 살펴보면, 여리고성이 가나안 중부로 들어가는 관문에 위치하고 있었고, 바로 직접 이게 여, 여리고성 그쪽 지역입니다. 성이 저렇게 있었어요. 산지를 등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전략적으로 요충지였고, 그리고 성이 두 겹으로 되어 있을 정도로 굉장히 튼튼한 그런 성이었습니다. 그래서 고대 사회에서 공성전이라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싸움이었어요. 그때 당시 무슨 특별한 기구가 있었던 게 아니니까. 그래서 공성전에서 성벽을 무너뜨리기 위해서는 수비하는 병력의 열 배 이상의 병력이 필요했다고 합니다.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언제 공성전을 해봤어요? 전투, 전투 기술도 없는 애들인데. 옛날에 노예살이만 했지. 그래서 하나님께서 비상한 전략이 아니라 괴상한 전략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그게 뭘, 뭘까요? 어, 여러분들 잘 알고 있는 이야기인데, 그래서 먼저 하나님께서는 법궤를 앞세워서 요단강을 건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시면서 너희들은 나를 따르라, 이제 이런 모습을 먼저 보여주시는 거죠. 그리고 길갈에 머물면서 여리고성 바로 앞에 있는 그 길갈에 머물면서 하나님께서 뭘 요구하시냐면 할례를 요구하십니다. 할례. 그리고 유월절을 요구하십니다. 여러분 할례가 뭔지 아시죠? 할례는 남자들의 생식기 표피를 끝을 자르는 거 아닙니까? 근데 고대 사회에서 뭐 위생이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표피를 잘라서 할례를 받아서 누워 있으면 한 보름 정도는 꼼짝을 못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리고성 사람들이 봤을 때 뭔가 굉장히 굉장히 괴기스러운 그런 장면들이 펼쳐지고 있는 겁니다. 쟤들이 분명히 성을 점령하러 온 것 같은데 다들 저기 표피를 자르고 저기 다 벌러덩 다 남자들이 누워 있으니까 쟤들 뭐하는 인간들이지? 뭔가 나가서 치려고 하니까 함정 같기도 하고 <laughs> 뭐 이상한 상황들이 벌어지는 겁니다. 그런 괴상한 전략들을 하나님께서 보여주십니다. 그리고 유월절 지키라고 하시고, 그리고 마지막 화룡점정은 뭐냐면 여리고성을 돌라. 도는데 아무 말도 하지 마. <laughs> 침묵하면서 돌라고 말씀하십니다. 결국 이제 이러한 이야기들은 뭘 얘기하는 것이냐. 그래 먼저 여리고성 전투가 있기 전에 말씀을 보면 누가 옵니까? 여호수아가 여리고성 가까이 있을 때 한 사람이 칼을 빼어 손에 들고 마주 서 있는데 여호수아가 너 누구냐? 그러니까 나는 여호와의 군대 장관으로 지금 왔다. 그러니까 전투가 벌어지기 직전에 하나님께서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이 전쟁은 내가 하는 전쟁이다. 네가 하는 전쟁이 아니라 내가 하는 전쟁이다. 그러면서 그걸 수긍하고 믿을 수 있도록 끊임없이 하나님께서 말씀에 순종할 것을 이제 보여주고 있으면서 괴상한 전략들을 이제 보여주시고 있는 겁니다. 어, 그래서 결국 여리고성을 점령했던 이야기는 여러분들이 말씀을 읽으면서 자세하게 살펴보시고, 아이성을 점령하는 것도 뭔가 좀 여러 가지 스토리가 있었는데 여러분들 살펴보시고 어디 저기까지 이제 점령을 마쳤습니다. 질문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여호수아서를 읽을 때 특별히 언약과 관련해서 여러분 지금 창세기부터 쭉 이어져 오는데 성경은 신약과 구약, 구약과 신약, 언약이 굉장히 중요한 스토리 라인의 핵심이거든요. 여호수아서와 관련해서, 여호수아서에서 언약과 관련해서 꼭 기억해야 될 지역이 있다면 어떤 지역일까요? 네, 세겜입니다. 세겜. 세겜이 지금 중요합니다. 이렇게 중부 전투를 끝내고 저기는 점령하지 않아도, 않아도 되는데 이스라엘 백성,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세겜으로 올라갑니다. 자, 세겜은 어떤 지역이냐면 세켐이라는 단어 자체가 어깨를 뜻합니다. 어깨, 어깨. 그 왜 그러냐면 지형 자체가 저렇게 어깨의 모양으로 되어 있어요. 저기서 머리 하나만 올리면 사람 어깨잖아요. 어깨 모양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세겜이라고 합니다. 저기에 법궤를 놓고 지도자들이 서고 양쪽에 양쪽 에발산과 그리심산에 사람들을 세워놓습니다. 그리고 여호수아가 율법책에 기록된 것을 말씀을 읽는데 특별히 신명기 말씀을 읽었던 것 같아요. 신명기 말씀의 축복과 저주의 말씀을 읽으면 저주의 말씀을 읽을 때는 에발산에 있는 사람들이 아멘 하고 복에 관한 말씀을 하면 그리심산에 있는 사람들이 아멘 하면서 율법에 대한 다시 되새김질을 하는 시간을 가집니다. 그러니까 이건 뭘 얘기를 하는 것 같습니까? 이십사 장에 가보면, 이십사 장에 가보면 여호수아에서 마지막 책이죠. 마지막 장이죠. 마지막 장에 가보면 여호수아가 죽기 직전에 또 다시 세겜으로 모아요. 어디요? 세겜으로 모아가지고 뭐라고 얘기냐면 너희는 섬길 자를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다. 그러니까 세겜이라는 지역은 여호수아에서도 굉장히 중요한 지역이죠. 뭐냐면 하나님을 기억하고 그리고 구원의 목적을 기억하는 시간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구원의 목적은 뭐예요? 이 약속의 땅에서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예배하면서 특별히 율법의 축복과 저주에 대한 말씀이 있다고 했죠. 우리는 말씀의 백성이라는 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시내산에서 주셨던 그 말씀을 붙들고 에, 말씀대로 살아가는 말씀의 백성이 되는 거. 그게 바로 이 가나안 땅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목적이다. 이제 그거를 기억하게 만드는 그런 시간들을 세겜에서 반복해서 가졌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호수아서에서 세겜이 중요한 지역이 되겠습니다. 세겜, 세겜은 그런 의미에서 우리에게 삶의 목적을 다시 한 번 더 생각나게 해주는 지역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는 반드시 인생이 던지는 삶의 의미에 대한 질문에 답을 해야 된다. 우리는 자신의 존재에 대한 책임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다. 빅터 프랭클이라는 사람이 의미 철학자인 프랭클이 한 말인데, 우리에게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떤 삶의 의미를 가지지 못하면 실존적 허무주의에 빠지게 되거든요. 우리가 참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도 가끔씩 한 번씩 어느 때인가 되면 뭔가 심각한 우울증에 사로잡히고 뭔가 허무한 마음속에 우리가 참 텅 빈 마음속에 괴로워하는 시간들이 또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실 의미를 잃어버려 상실해서 그런 것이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끊임없이 우리가 구원받은 백성이라는 건 단순히 내가 하하호호 헤헤 잘 먹고 잘 사는 그런 게 아니고 죽고 난 이후에 내 영혼이 천당 가는 뭐 그런 것에 관해 그런 것에만 관한 이야기가 아니라 지금 이 시간, 지금 이 시간, 오늘 임하게 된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면서 지금 하나님의 거시적인, 거시적인 목표 속에서 지금도 진행되고 있는 종말론적인 하나님 나라를 향해 가는 것 직선적인 역사 속에서 내 삶이 하나님의 거대한 나라의 그 물결 속에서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가? 음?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왜 나를 초대하셨는가? 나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떤 목표와 목적을 이루시기를 원하시는가? 내 삶이 어떤 가치를 가지시기를 원하시는가? 그걸 끊임없이 우리가 되새김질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응? 세겜으로 가서 응? 택해라. 응? 그렇게 다시 한번 약속을, 약속의 말씀을 다시 되새김질하면서 왜 나를 이곳으로 부르셨는가? 끊임없이 우리는 되새김질을 해야 되는 겁니다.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 이 가나 여호수아서에 나오는 전투는 동편, 동편 전투에서 모세가 전두지휘를 해서 동편을 잡았고요. 그 다음에 중부, 여리고성, 아이성, 그 다음에 남부 지역을, 남부 지역을 점령을 하고 북부 지역을 점령하면서 가나안 정복 전쟁, 초기 가나안 정복 전쟁이 끝나게 됩니다. 물론 이렇게 해서 다 점령을 했다는 건 아니에요. 초기에 승기를 잡았다는 겁니다. 근데 이후에 사사기로 가면 또 완전 난리가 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호수아서 전체를 이십사 장까지 꼭 한번 필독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